APEC 압둔 경주, 손님 맞을 채비 끝. APEC을 앞두고 도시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도로엔 새 조경이 들어서고 택시기사와 버스기사들까지 APEC 유니폼을 착용했습니다. 경주역은 이미 손님 맞이 완료. 기둥마다 미디어 아트가 반짝이고 전통 한복을 입은 안내 인력이 환하게 손님을 맞습니다. 그리고 관광지 한복판을 달리는 자율주행 셔틀 로이. 운전대도 페달도 없습니다. 레벨4 완전 무인주행. 정상회의장 주변은 이미 통제 중. 경호 인력과 순찰차가 끊임없이 순회하며 공기엔 행사 직전에 긴장감이 감돕니다. 28일부터는 K-테크 쇼케이스 개막. 삼성은 두 번 접는 트라이폴드폰 공개, LG는 투명 무선 OLED 샹들리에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고즈넉한 기와와 첨단 기술이 한데 어우러진 도시 경주. 이번 APEC 그 자체가 대한민국의 쇼케이스입니다.